네, 마지막 챕터인 12번째 결론 챕터입니다. 11번째 챕터는 수식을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어떻게 작동되는지 수학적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이해를 못해서 건너뛰었고요. 한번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신뢰를 의존하지 않고 전자거래를 수행하는 시스템을 제안했습니다. 신뢰를 의존하지 않는다는 게 trusted third party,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는 제3자 은행을 뜻하는 거고요. 우리는 디지털 서명으로 만든 코인의 일반적인 framework에서 시작했는데 이는 소유권을 강력하게 제어하지만 두 번 지불하는 것을 방지할 방법이 없으면 불안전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증명 of work, proof of work죠. 사용하는 peer-to-peer 네트워크를 제안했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거래의 공개적인 기록을 기록하며 정직한 노드가 대부분의 CPU 파워를 제어하는 경우 공격자가 변경하는 것이 계산적으로 빠르게 불가능해집니다. 이 네트워크는 구조상의 간결함에서 견고합니다. 노드는 거의 조정 없이 동시에 일합니다. 메시지가 특정 위치로 routing 되지 않기 때문에 노드는 식별될 필요가 없으며 노드는 최선을 다해 전달하기만 하면 됩니다. 노드는 자유롭게 네트워크를 떠나거나 다시 참여할 수 있으며 그들이 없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의 증명으로서 증명 of work 체인을 수용합니다. 가장 긴 체인 수용하겠죠. 노드는 CPU 파워로 투표하며 유효한 블록을 수락하고 그들을 확장하기 위해 작업함으로써 그들의 수용을 표현하며 잘못된 블록을 거부하기 위해 작업하지 않음으로써 그들을 거부합니다. 필요한 규칙과 인센티브는 이 합의 메커니즘을 통해 강제될 수 있습니다. 0번째 이제 그 소개부터 쭉 읽어드렸는데 이 결론 안에 거의 이제 비트코인의 정수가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신뢰하는 이 제3자 없이 개인 간의 이제 peer to peer 네트워크를 만들었고요. 두 번 지불하는 것을 그 방법이 없으면 불안전하기 때문에 두 번 지불하는 것을 이제 막기 위해서 이제 proof of work 방법을 사용했고요. 이제 그 방법을 supporting하는 그것 자체가 이제 정직한 노드의 CPU 파워가 공격자보다 더 세면은 이제 해킹이 아예 불가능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구조가 간결하면서 이제 이 노드들이 제 이해로는 이제 채굴하시는 분들이죠. 그분들이 동시에 일할 수 있고 이 노드들이 식별될 필요가 없고 그리고 자유롭게 다시 왔다 갔다 떠나거나 다시 참여할 수 있고 이제 이게 가능한 게 작업 증명 방식 proof of work 체인 때문인데 이게 가장 긴 것만 이제 정식 이제 블록이라고 인정하는 그런 시스템 때문이고요. 그리고 또 잘못된 블록이 혹시라도 나올 경우를 대비해서 전체 이제 블록과 이제 잘못된 블록을 비교하는 그런 시스템도 있다는 것을 배웠고요. 이런 시스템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저도 비트코인을 처음 알게 된 건 2013년인데 뭐 당연히 큰 관심 없었고 이제 최근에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이제 한화로는 1억도 넘어오고 해서 좀 뒤늦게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뒤늦게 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알고 어떤 기술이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작동되는지 아주 수박 겉핥기 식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내가 직접 읽어본다는 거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이 비트코인이 작동하는 방식들을 다 알고 나니까 조금 더 이 코인에 조금 더 이제 그 믿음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게 생긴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소수의 분들이 지금 봐주시고 계신데 굉장히 또 무미건조하고 재미없는 영상이지만 이렇게 끝까지 마지막 소주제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투자해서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